자, 한번 파헤쳐 볼까요? 한때 정말 잘 나갔던 거대 소프트웨어 기업이죠. 세일즈포스. 근데 이 세일즈포스가 올해 에스앤피 오백 지수 안에서 성과가 가장 안 좋은 주식 중 하나가 됐어요. 이거 좀 주목해 볼 만한데요. 기술 혁신의 아이콘 같았던 회사가 어쩌다가 이렇게 된 걸까요? 오늘은 CRM 분야의 세계적인 리더, 이 세일즈포스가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지금 어떤 상황인지 그 속사정을 좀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최근 부진의 진짜 이유가 뭔지, 또 야심차게 내놓은 AI 전략은 잘 되고 있는지, 그리고 이게 투자 관점에선 어떤 의미가 있을지 핵심만 한번 짚어보죠. 이게 과연 위기일까요? 아니면 뭐 새로운 도약을 위한 숨고르기일까요?
네, 이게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에요. AI 혁신이 막 세상을 바꾼다고 다들 이야기하는 바로 이 시점에 오히려 기술 분야의 대표 주자 중 하나인 세일즈포스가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거. 이게 좀 아이러니하죠. 불과 뭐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이때만 해도 주가가 백오십 퍼센트 넘게 막 치솟았었거든요. 시장 기대가 엄청났는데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갑자기 이십사 퍼센트나 뚝 떨어졌어요. 분위기가 확 바뀐 거죠. 그래서 시장에서는 어? 세일즈포스 이거 AI 경쟁에서 뒤처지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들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기존 소프트웨어 강자들의 자리가 좀 흔들릴 수도 있는 이런 전환기에 세일즈포스의 미래를 두고 논쟁이 뜨거워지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해 보입니다.
그렇죠. 우선 곧 나올 이 분기 실적 예상치를 좀 보면요. 어, 전년 대비 매출은 한 구 퍼센트, 순이익은 이십삼 퍼센트 늘어날 것 같다고 하네요. 최근 일 년만 보면 그래도 가장 빠른 매출 성장세라고 하는데 겉으로 보기에 뭐 나쁘지 않은 숫자 같은데요.
맞아요. 숫자만 딱 보면 뭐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할 부분은 이 구 퍼센트 성장이 벌써 오 분기 연속으로 십 퍼센트를 못 넘었다는 사실이에요. 지난 이십 년 동안 세일즈포스한테는 거의 뭐 당연했던 두 자릿수 성장 시대가 이제 끝난 거 아니냐, 이런 해석까지 나오는 거죠. 이건 그냥 뭐 성장률이 좀 둔화됐다, 이걸 넘어서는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와, 이십 년 만에 성장이 멈췄다. 이게 그냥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겠네요.
그렇습니다. 이 슬로우다운은 어쩌면 세일즈포스가 속한 시장 자체의 구조적인 변화, 그리고 에이아이라는 이 거대한 흐름에 회사가 얼마나 잘 대응하고 있느냐, 여기에 좀 근본적인 물음표를 던지는 신호일 수 있어요. 심지어 연간 매출 성장률도 이천이십구 회계연도쯤 돼야 겨우 두 자릿수를 회복할 거라는 전망까지 나오거든요. 이건 뭐 단기 실적이 좀 개선된다고 해도 시장의 깊은 의심을 해소하기는 어렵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이걸 조금 더 넓게 보면요. 이 세일즈포스의 성장 둔화는 어쩌면 AI 시대를 맞이하는 다른 기존 소프트웨어 대기업들도 앞으로 겪게 될지 모르는 어려움을 미리 보여주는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과거에 성공했던 방식만 고집해서는 이 급변하는 기술 환경에 적응하기가 참 어렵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인 셈이죠.
음, 그래도 AI 시대의 도전에 세일즈포스도 가만히 있지는 않았겠죠.
에이전트포스 에이아이라고 자체 AI 플랫폼을 전면에 내세우면서 뭔가 승부수를 던진 것 같던데요. 고객 지원이나 업무 자동화, 데이터 분석 같은 자기들의 핵심 CRM 기능에 에이아이를 좀 깊숙이 넣으려는 시도처럼 보이고요. 아, 그리고 최근에 팔십억 달러나 들여서 인포매티카라는 데이터 관리 회사를 인수했잖아요. 이것도 결국 AI 역량 강화랑 연결된 거겠죠?
네, 그렇죠. 방대한 고객 데이터랑 인포매티카의 데이터 관리 기술, 그리고 에이아이를 합쳐서 뭔가 시너지를 내겠다. 이런 전략적인 투자입니다. 규모는 정말 큰데 어, 시장의 평가는 아직 좀 반반이에요. 유보적이라고 할까요? 에이전트포스 에이아이가 실제 매출을 얼마나 늘리고 있는지, 아니면 뭐 마이크로소프트나 오라클, 특히 요즘 AI 분석 쪽에서 완전 뜨는 팔란티어 같은 경쟁사들하고 기술 격차를 좁혔는지, 이런 명확한 증거를 아직은 잘 못 보여주고 있다는 지적이 많아요.
아, 팔란티어. 거기는 기업 가치가 엄청 높은데도 AI 기술력 하나로 주가가 계속 오른다면서요? 좀 비교가 되네요.
바로 그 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질문이 생기는 거죠. 과연 이 에이전트포스 에이아이 플랫폼하고 인포매티카 인수가 세일즈포스를 AI 시대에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솔루션 제공자로 만들어줄 수 있을까 하는 거예요. 현재로서는 이 질문에 "네, 그렇습니다" 하고 자신 있게 답하기는 좀 어려운 어, 불확실성이 큰 상황인 것 같아요. 아직은 좀 잠재력 단계다. 이런 느낌이 강하죠.
아까 이게 세일즈포스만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다고 하셨는데 실제로 뭐 어도비 같은 다른 소프트웨어 회사들도 AI 때문에 좀 비슷한 고민을 한다는 얘기가 들리더라고요. 도대체 에이아이가 기존 소프트웨어 기업들한테 어떤 위협이 되고 있는 걸까요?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는 에이아이가 코드를 자동으로 만들어내는 능력이에요. 이게 점점 더 정교해지고 있거든요. 에이아이가 직접 쓸만한 코드나 간단한 앱까지 만들어내면서 개발자 커뮤니티를 기반으로 한 전통적인 소프트웨어 개발 방식이나 판매 방식의 경쟁력이 좀 약해질 수 있다는 거죠. 세일즈포스처럼 아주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는 플랫폼 기업일수록 이 변화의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는 에이아이가 기업들의 업무 효율을 엄청나게 높여주면서 생기는 파급 효과인데요. 에이아이가 많은 일을 자동으로 처리해주면 특정 소프트웨어를 쓰는 직원 수 자체가 줄어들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사용자 수, 그러니까 좌석, seat 기준으로 라이센스 비용을 받는 SaaS 모델에는 직접적인 타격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세일즈포스의 핵심 수익 모델이거든요. 이 부분이 앞으로 굉장히 중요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셋째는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봐야 할 위험인데 AI 기술을 기반으로 새로 등장하는 기업들이 기존 SaaS 시장의 판도를 확 바꿔버릴 가능성이에요.
아직은 뭐 그 영향이 아주 크진 않지만 기술 발전 속도를 생각하면 절대 무시할 수 없는 변수죠. 특히 제가 방금 말씀드린 두 번째 위협, 그러니까 사용자 수 기반의 라이센스 모델이 약화될 가능성. 이게 세일즈포스의 비즈니스 근간이랑 바로 연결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하게 봐야 합니다.
와, 상황이 정말 복잡하게 얽혀 있네요. 근데 이렇게 주가가 많이 떨어지면서 기업 가치 대비 주가 수준, 그 valuation은 또 상당히 낮아졌어요. 미래 실적 기준으로 보는 주가 수익 비율, 피이알이라고 하죠. 이게 약 이십일 배까지 내려왔는데 거의 뭐 역대 최저 수준이라고 하더라고요. 피이알이 낮으면 보통 잠재적으로 좀 세다고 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스타보드 밸류 같은 일부 행동주의 헤지펀드는 오히려 지분을 늘리고 있고, 시장 분석가들의 평균 목표 주가도 현재보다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높은 약 삼백삼십육 달러 정도로 보고 있고요. 그럼 이 상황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이게 싼 게 비지떡일까요? 아니면 진짜 싸게 살 기회일까요?
음, 저평가 상태라는 점은 분명히 투자 매력을 높이는 부분이죠. 가격이 낮다는 건 그만큼 뭐 떨어질 위험도 좀 제한적일 수 있다는 뜻도 되니까요. 하지만 동시에 이 낮은 valuation은 시장이 세일즈포스의 AI 성장 능력에 대해서 얼마나 큰 불확실성을 느끼고 있는지, 또 과거 같은 혁신 모멘텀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고 판단하는지를 아주 냉정하게 보여주는 결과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단순히 주가가 싸다 이것만 보고 섣불리 와, 매력적인 기회다 이렇게 단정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만약에요, 세일즈포스가 AI 분야에서 시장이 딱 납득할 만한 아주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성과를 보여주지 못한다면요. 지금의 이 저평가는 반등을 위한 디딤돌이 아니라 오히려 장기적인 가치 하락의 시작 신호일 수도 있어요. 물론 뭐 시장의 기대치가 워낙 낮아져 있으니까 실적 발표 때 예상치를 조금만 넘어서도 주가가 기술적으로 반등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근본적인 AI 경쟁력 강화나 혁신 없이는 그 반등의 폭이나 지속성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경쟁 환경도 뭐 쉽지 않아 보이고요. 마이크로소프트나 오라클 같은 전통의 강자들은 당연하고, 특히 팔란티어처럼 AI 시대를 맞아서 새롭게 떠오르는 기업들 있잖아요. 이런 데들이 확실한 기술 우위랑 성장 스토리를 보여주면서 투자자들의 시선을 확 사로잡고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세일즈포스도 물론 에이전스포스 에이아이 같은 걸로 혁신을 외치고는 있지만 아직 고객이나 시장 전체에 야, 이 솔루션 없으면 우리 사업하기 힘들다, 이런 느낌, 소위 말하는 must have solution이라는 인식을 딱 심어주지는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바로 경쟁사들하고 기술 수준이나 실제 사업 성과 면에서 격차가 벌어질 수 있다, 이런 우려가 계속 나오는 이유입니다. 결국은 앞으로의 성패는 여기에 달렸다고 봅니다. 세일즈포스가 AI 기술을 그냥 기존 씨알엠에 덧붙이는 기능, 이 수준을 넘어서서요. 자사의 핵심 경쟁력으로 얼마나 빠르고 효과적으로 내재화할 수 있느냐. 그래서 고객들한테 아, 이건 정말 대체 불가능하다, 혹은 이건 진짜 필수적이다 하는 가치를 제공할 수 있느냐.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실제 성과로 보여줘야만 이 치열한 경쟁 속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겁니다.
종합해보면 세일즈포스는 현재 음, 시장 기대치가 낮아진 상태에서 단기적으로 주가가 반등할 기회를 엿볼 수도 있겠지만, 동시에 AI 혁신을 증명해야 한다는 이 엄청난 압박 앞에서 장기적인 성장 경로에 대한 불확실성에 직면해 있는 거네요. 정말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는 셈이군요. 과거 CRM 시장의 절대 강자라는 영광은 이제 뒤로 하고 AI 시대에 맞는 기업으로 변신하려고 애쓰고는 있지만, 그게 성공할지는 아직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이야기가 청취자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세일즈포스의 사례는 단순히 한 기업이 잘 나가다 어려움을 겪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에이아이라는 이 거대한 기술 변화가 기존 산업 질서를 얼마나 뿌리부터 흔들 수 있는지, 그리고 그 격변기 속에서 오랫동안 성공만 해왔던 기업들조차 어떤 도전에 부딪히게 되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생생한 현장 보고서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앞으로 나올 세일즈포스의 분기별 실적이나 뭐 새로운 전략 발표는요, 단순히 매출이나 이익 같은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질 거예요. 에이전트포스 에이아이하고 인포매티카 인수로 확보한 기술 자산을 어떻게 진짜 돈 버는 모델로 바꾸는지, 이걸 통해서 시장의 신뢰를 어떻게 회복하는지, 그리고 AI 분야에서 앞서 나가는 경쟁사들과의 격차를 실제로 줄여나갈 수 있을지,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증거를 시장은 계속 요구할 겁니다. 만약 세일즈포스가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명확한 성장 스토리를 만들어내지 못한다면 지금의 낮은 valuation은 매력적인 진입점이 아니라 어쩌면 장기적인 정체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세일즈포스의 앞으로의 움직임은 AI 시대를 맞이하는 전체 소프트웨어 산업이 어떻게 재편될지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지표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세일즈포스 사례를 보면서 에이아이가 코드를 짜주고 보고서도 써주고 점점 더 많은 지식 노동을 자동화하는 이 시대에 전통적인 소프트웨어 기업들의 핵심 가치는 이제 어디서 찾아야 할까요? 특히 사용자 수만큼 돈을 내는 기존의 라이센스 모델, 이게 앞으로도 계속 유효할 수 있을까요? 소프트웨어의 진정한 가치는 미래에 어떻게 다시 정의될지 청취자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